삼촌이랑 같이 점보도시락 라면 먹어볼 사람? 어린이들 푸파대회 아니에요? 안녕하세요, 텐트하우스입니다. 오늘은 요즘 핫하다는 제품이죠, 점보도시락을 가지고 나왔습니다. 아, 저는 솔직히 이 점보도시락 혼자 이 팔 인분을 못 먹을 것 같아서 캠핑에 가지고 나왔습니다. 몸은 이렇지만 혼자 이거를 다 못 먹습니다. 열량은 삼천백육십 칼로리. 이 몸에 이것까지 다 먹으면 큰일 납니다. 두께나 크기를 봐도 이 아줌마 벌써 땀 흘리고 두 팔로 들고 있고, 이 아줌마는 땀을 안 흘리고 있습니다. 삼촌 좀 도와주세요. 우와, 일단 면이 여덟 개 들어있어요. 이걸 뜯으면 건더기랑 스프가 각각 따로 들어있어요. 아, 잘하네. 제일 중요한 역할이에요, 스프하고 건더기 넣는 게. 자, 어? 맛이 어때요? 맛있어요? 이것도 중요한 역할이에요. 어? 뒷면을 보면 설명서가 써 있고요. 물을 부어주고요. 삼촌이랑 같이 점보도시락 라면 먹어볼 사람? 자, 오 분만 기다려주세요. 한번 열어서 이것나 볼게요. 자, 뒤로 가주세요. 뜨거울 수 있을까? 우와. 누구부터 줄 거야? 나미 누나.
나 기찬이.
아니, 여기 어른 여기 있잖아. 어, 기다려.
순이 제일.
저 뜨거워. 준비됐나요?
네!
맛있게 먹어요. 먹어보세요. 후 불어서.
안 돼. 너무 많이 떠지는데? 한 번은 너무 많이. 맛있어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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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태까지 먹은 라면 중에 몇 등이에요?
일 등!
일 등이야?
일 등.
일 등이야?
일 등 아닌데?
난 삼 등.
따봉.
우와. 와.
놔주세요.
어, 어린이들 푸파대회 아니에요? 근데 두 그릇째 나오고 있어요.
나 먹고 싶어요.
아, 벌써 두 번째 친구 나왔습니다. 자, 남은 건 삼촌이, 남는 건 제가 먹겠습니다. 와, 다 먹었어요, 벌써. 음. 아, 맛있다. 어? 맛있어. 음, 음, 맛있지?
라미야, 맛있게 먹어야지.
음? 맛있어, 맛없어.
연기했을 때.
응?
그만 먹고.
아, 그래. 삼촌 오니까 다 그만 먹으면 돼. 아, 국물, 국물도.
아, 아, 그만 먹고 싶어? 아니야? 우와, 억지로 먹으면 안 돼? 와, 삼촌 끝. 와, 라미가 마지막까지 다 먹었다. 와, 배부르다.
잘 먹었습니다.
아, 저도 잘 먹었습니다. 아, 접대 캠핑이나 이런 데 나와서 혼자 다 못 먹으니 여럿하고 나눠 먹으니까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오늘 촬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조심히 퇴근하십시오.